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마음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습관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기뻐하시죠.
주의 집에 거하기를 사모하네.
주를 항상 찬송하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사랑하시죠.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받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안녕하세요. 내 영혼의 찬양가족 여러분, 평안하시고 행복하시지요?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으로 꾸며드리는 행복한 우체통 시간.
행복한 우체통.
첫 곡으로 충남 천안 예향교회를 섬기는 문순옥 성도님께서 온맘 다해를 신청해 주셨는데 10월 1일이 출산 예정일이랍니다.
네. 아, 얼마 안 남았나요?
둘째 아이를 가졌대요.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뿐만 아니라 직장 때문에 시부모님 댁에 잠시 아이를 맡겨놓았는데 그 큰 딸도 이번에 이제 아이를 출산하게 되면서 데려와서 함께 살게 되었다고.
예.
그러면서 주님이 새로운 보금자리까지도 주셔서 이사도 하게 됐다고. 너무 좋은 소식들을 많이 올려주셨고요.
네.
거기다 이렇게 또 덧붙였어요.
예.
주님을 생각하면 그저 행복하고 감사하며 늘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셨는데, 그래요.
예.
하나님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감사가 끊이지 않고 은혜를 잊지 않고 산다는 거, 이분을 통해서 확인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요. 순산하시면은 또 좋은 소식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축복의 사람 이 찬양은요, 전북 군산에서 엄지희 자매님이 신청해 주신 곡인데, 본인은 물론이고 할머니와 어머니 그리고 가족 전체가 하신 내용찬 완전 팬이시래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학교 졸업 후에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막 바쁘고 환경이 바뀌잖아요. 그래 게을러져서 자꾸만 넘어지는 자신을 이렇게 보셨대요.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번에 휴가를 반납하고 청소년 캠프 스텝으로 열심히 섬기고 오셨는데, 집회 기간 동안에 회개도 정말 많이 하게 됐고요. 성령의 충만함을 회복해서 오셨답니다. 정말 선택을 잘하셨는데 이번에 주님이 주신 사랑과 비전을 잘 간직하셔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자매님 되시기를 저희가 다 기도하겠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스텝으로 참여해서 이 정도 은혜를 받았다면 이 은혜 또 예배를 통해서 회복하고 치유되어지고 또 위로받고 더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도록 저희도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에도 목회 현장에서 애쓰시는 목사님들의 음악 편지가 도착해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목사님께서 어떤 사연을 소개하시고 또 어떤 찬양곡을 신청하셨는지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신영민 목사입니다. 저는 20대 때 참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시간 속에서 제 삶의 근본적인 방향을 바꿔놓으시는 하나님의 만져주심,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남들 한 번 들어가기 어려운 대학도 세 번 들어갔습니다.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방황을 했을까요? 그리고 폐결핵에 걸려서 군대 갈 수 없는데 자원해서 갔다가 야, 군대가 무슨 자선단체인 줄 아냐? 이래갖고 군대에서 쫓겨났습니다. 남들 멀쩡히 다니는 학교도 멀쩡히 갔다 오는 군대도 제대로 다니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죽지 못해서, 죽을 용기는 없고 죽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교회도 안 나가고 늦게 술도 배우고 담배도 피우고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TV를 켰는데 이미숙이라고 하는 가수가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요, 제가 이 노래를 들으면서 눈물을 쭉 흘리고 있는 겁니다. 눈물이 흐르기 시작하더니 드디어는요, 제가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왜 이럴까? 훗날 시간이 지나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찬양이 울려 퍼질 때 제 영혼 속에 영의 탄식이 일어난 겁니다. 너 왜 이렇게 시간을 아깝게 청춘을 허비하고 있느냐? 내 봄날이 이렇게 허무하게 지나가고 있노라. 그 십자가 능력 있네, 날 새롭게 하시네. 이 찬양의 가사가 제 영에 도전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고난 가운데 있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험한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이 은혜의 찬양을 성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목적도 없이 나는 방황했네. 소망도 없이 살았네. 그때 못자국 난 그 손길 나에게 새 생명 주셨네.
목적도 없이 나는 방황했네. 소망도 없이 살았네. 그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나에게 새 생명 주셨네. 험한 십자가에 능력 있네. 거기서 나의 삶이 변했네. 찬양하리 주 이름 영원히, 주의 십자가 능력 있네. 나는 믿네 갈보리 언덕 십자가. 나는 믿네 그 누가 뭐라 해도 이 세상 다 지나고 끝날이 와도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네, 신영민 목사님께서 신청해 주신 곡인데
네, 참 오랜만에 불러보네요. <laughs>
<laughs> 원래 예전에 그 굿나이프에서 그 음반에 최미 선교사님께서 직접 부른 그 곡이 갑자기 머릿속으로 쫙 흘러가는데 은혜가 됐습니다.
네. 네. 네.
현재 500여 명으로 부흥되어 복음 전하는 사명을 활발히 감당하고 계신데 우리 신영민 목사님 잘 들으셨죠? <laughs> 다음은요, 용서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하고 윤은정 집사님께서 보내주신 사연 라엘 사모님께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가슴 한쪽이 먹먹합니다. 오늘은 하늘나라가 좋다고 엄마를 떠나서 먼저 간 딸아이의 생일입니다. 뭐가 그리 급했을까요? 정말 착하고 예쁘고 도시락을 싸주면 저는 먹지 않고 도시락을 안 싸온 친구를 항상 주더라고 담임 선생님이 말씀하시던 예쁘기만 한 딸이었는데 그래서일까요? 주님이 천사로 쓰시려고 데려가셨나 봅니다. 저는 많은 후회가 남습니다. 중환자실에 일주일간 있을 때 왜 주님께 매달리지 못했을까요? 정말 못난 엄마입니다. 내 자식이 고통 중에 있는데도 교만하여 기도하지 못했던 제가 너무 원망스럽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제 심정을 이토록 답답하게 하는 것은 제 아이를 그렇게 만든 무면허 운전기사입니다. 아직도 용서하지 못한 제 마음은 답답함 뿐입니다. 저희 죄를 사하여 주신 것처럼 용서하여 내려놓아야 되는데 아직도 그렇지 못한 저를 주님은 어떻게 생각하실런지요. 이제는 모두 비우겠습니다. 오히려 축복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제 딸도 웃으며 엄마 잘했어요 라고 평안히 주님 곁에서 잘 지내겠지요. 그러면 제 마음에도 평화가 찾아오겠지요. 보고 싶은 내 딸 지연아, 언젠가는 다시 볼 수 있겠지. 영원히 영원히 사랑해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가슴이 짠해 오는데요.
예, 예. 얼마나 착하고 예쁜 딸이었는데 그 딸을 먼저 주님 품에 보내놓은 어머니의 심정을 너무나 절절하게 보내주셔서 저희도 너무나 마음이 안타깝네요. 그러나 따님이 천국에 있다는 것을 확신하신다면 우리에게는 다시 만날 소망이 있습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자신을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또 하늘에 있는 따님이 어머니에게 무엇을 바랄까, 무엇을 원하실지 잘 생각해 보시고 하루라도 먼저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아픔과 고통을 가진 분들이 참 많아요, 우리 주변에. 근데 그거를 은혜로 바꾸어서 기쁘고 즐겁게 사시면 하나님이 이 땅에 남은 자들을 통해서 더 크게 일하시고 영광 받으실 걸 믿거든요.
네. 아멘.
그 고통 잘 치유되어서 하나님 앞에 잘 쓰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날 사무실에서 TV를 보다가 찬양이 나와서 듣게 되셨다는 김재순 성도님께서 언니의 전도로 교회에 다니시는데 시댁은 불교시라고요.
네.
그래도 두 딸과 함께 교회에 나가는 것을 반대하지 않으신다니 감사한 일이죠.
아유, 감사하죠.
그럼요.
네.
요즘 일이 끝난 후에 세상에 젖어서 퇴근이 늦는 남편 때문에 많이 속상하다고 하셨는데 뭐 너무 마음을 끓이지 마시고요. 지금처럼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그 남편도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실 줄 믿고, 그뿐만 아니라 지금 불교인 그 가정도 전부 다 식구들이 기독교로 바뀔 줄로 저는 믿습니다.
네. 예.
기도의 위력이, 능력이 거기 있잖아요.
네, 요즘처럼 그 일자리를 찾기가 어려운 그런 시대에 열심히 또 밤늦게지만은 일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네.
건강 잘 챙겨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두 분의 신청곡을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험한 세상 나 살아갈 동안 내 주님 가신 길 걸으며 내 주님을 찬양해.
십자가 보혈 날 구한 그 사랑, 나 매일 찬양을 드려도 늘 부족한 것뿐이니
나 호흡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전능하신 나의 아버지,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내게 맡긴 모든 사역을 감당하게 도와주소서. 전능하신 나의 아버지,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내가 할 고난의 길을 걸어가게 힘을 주소서. 아버지의 뜻이거든 십자가를 지겠으니 주의 나라와 큰 영광이 이곳에 이루어지리라. 이곳에 이루어지리라.
네.
네, 오, 솔로로 찬양하니까 김정승 목사님이 그 아주 예,
아. 돋보이시네요. <laughs> 아니 그런데 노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사연도 지금 곧 읽어주셔야 되거든요. <laughs>
<laughs> 이번에 인터넷으로 사연 올려주신 분 허남두 성도님, 김정승 목사님께서 그 인터넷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라도 광주에서 아침마다 시청하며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곡이 끝나면 출근하는 시간과 맞아서 방송 시간대가 너무 좋습니다. 저는 결혼한 지 1년이 되어가고 있고 아내 뱃속에는 9개월 된 예쁜 딸이 있습니다. 갈수록 움직이는 것이 쉽지 않을 텐데도 아침마다 무거운 몸으로 신랑 아침밥 차려준다고 부지런히 일어나는 아내의 모습이 제게 감사와 감동을 줍니다. 결혼하기 전부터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지금도 그 어려움을 기도로 묵묵히 함께 해준 아내에게 너무 고맙고 또 대견하기도 합니다. 그런 아내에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이 너무도 적어서 늘 미안하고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나 비록 아직 상황이 나아지진 않았지만 앞날로 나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회복케 하시고 햇빛보다 더 밝은 삶을 주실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조금만 더 힘내자, 그리고 고맙고 사랑한다, 앞으로 잘 될 거야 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인도해 주시겠지요.
이 사연과 신청곡으로 아내에게 힘을 실어주고 싶습니다 하시면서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네. 당연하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꼭 들어주십니다.
아멘.
그리고 이렇게 따뜻한 사랑을 글로 적어 보내주셨는데 아내분도 굉장히 감동하셔서 좋은 이렇게 그 임신 말기를 또 편안하게 잘 지내야 되잖아요.
네.
잘 지내리라고 <laughs> 믿습니다. 서울시 반포동에서 편지 주신 차방숙 성도님, 아들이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신다고 했는데 어머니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 꼭 들어주실 걸 믿고요. 신청곡 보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평안하세요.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믿노라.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인도하여 주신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